좋은 아침입니다. 시편 육십 편 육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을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칠 절, 길르앗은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팔 절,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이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자, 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제 왕이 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그 사방의 모든 대적들을 어, 정벌하고 있던 다윗에게 처음으로 이제 기습 공격을 통하여서 에돔이 이제 그 약탈을 하게 되는 일들이 있을 때 자기는 아람 정벌에 나섰기 때문에 이제 어, 무엇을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에서 먼저 자신에게 무슨 하나님 앞에 죄가 없는지를 어, 돌아보고 또 어, 자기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생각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매달려서 어, 회복시키소서, 그 틈을 기우소서라고 기도하고 나서는 하나님을 통해서 아, 이것은 음, 뭔가 우리 죄 문제 때문이 아니라 우리에게 승리의 깃발을 달아주시려고 또 우리로 하여금 진리의 싸움을 싸워야 된다는 교훈을 주시기 위해서 주신 하나님 축복이다, 이렇게 이제 깨달은 그가요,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선언하고 있는 장면이 육 절부터 팔 절까지의 내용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향해서 내 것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어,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가 어, 이렇게 담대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담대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약속하셨습니다. 어, 세겜을 기업으로 분배해 주시고 숙곳을 기쁨으로 측량해 주셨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이스라엘 땅을 요단강을 딱 중심으로요, 이렇게 요단강 서편과 동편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세겜은 이 서편의 중심 도시고요. 동편은 숙곳이 이제 동편의 중심 도시인데요. 이거 하나님이 이 요단강을 중심으로 동서편에 땅을 이렇게 측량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요단강 북쪽으로, 그러니까 동편의 북쪽에 있는 바산 지역에 있는 길르앗, 어, 므낫세, 이것 하나님께서 당신의 소유로 천명하신 땅이며, 요단 서편 땅은 어, 에브라임과 유다를 중심으로 주셨는데, 에브라임은 유다 어, 언약의 땅에 대한 보호자 역할을 할 것이며, 유다는 규, 그러니까 지도자가 드는 지팡이죠. 어, 지도자의 역할을 하게 세워주셨다, 이렇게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대적들을 향해서 하나님 주셨던 말씀도 어, 선언하고 있습니다.
모압은 하나님께서 발 씻을 대야로, 또 에돔은 신발을 벗어서 올려놓는 발판으로, 또 블레셋은요 이스라엘로 하여금 승리의 노래를 크게 부르게 할 대상으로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이고 그 이상의 역할을 하지 못한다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선언하면서, 이 말씀에 보면 지금 이, 이 에돔이 잠시, 그러니까 다윗의 군대가 이 아람과 싸우고 있는 이 틈을 타서 어, 나와서 기습 공격을 해서 약탈을 하고 했는데, 이 에돔의 어, 이 행위가 하나님의 말씀을 변개시킬 수 없기 때문에 에돔의 이 기습 공격은 사실은 작은 거 빼앗아갔을지 모르지만 도리어 하나님의 말씀을 어, 이 말씀을 넘어선 일이기 때문에 어, 훨씬 더 큰 보복을 당하게 될 것임을 믿음으로 선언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면요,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실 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선포한 말씀대로 하나님께서는 일하시는 것입니다. 자, 이제 구 절입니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으로 인도할까? 십 절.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자, 한편 이제 그 에돔의 기습 때문에 그 같이 아람 정복을 위해서 와 있던 요압 장군을 이제 보냈잖아요. 요압 장군을 보내고 나면 요압 장군으로부터 계속 전갈이 이제 오잖아요. 한 가지 전갈이 왔는데 요압의 군대가 그 에돔 있는 곳으로 가보니까 약탈을 마친 이 에돔 군대가 신속히 자기들의 성으로 들어가 버렸 상태였고요. 또 에돔의 성은 정말 난공불락의 요새였습니다. 그러자 이 멀리까지 왔던 이 이스라엘 군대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에 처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어, 진짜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 아닌가 하는 혼란과 또 이 생각으로 말미암아 사기가 꺾이게 되어 있는 상황을 어, 이렇게 이제 보고를 받은 내용을 지금 이제 구 절 십 절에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때도 지금 눈앞에 들어온 이 보고 때문에 또 이 요압의 군대가 처해 있는 상황 때문에 낙담할 것인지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또 기뻐할 것인지, 이것은 사실 선택의 문제입니다.
어, 다윗은 마지막으로 이 시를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일 절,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십이 절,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자, 이 같은 보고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요, 어, 사람의 구원은 헛됨입니다라고 하면서 자기 힘, 뭐 요압의, 요압 장군의 힘 가지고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면 이 견고한 성에 들어가 있는 에돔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크게 승리를 거두게 하실 수 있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우리는 하나님 의지하고 주님 말씀대로 저 에돔은 우리의 신발을 벗어 올려놓는 발판에 지나지 않을 것이니 이 에돔을 밟을 때까지, 우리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용감하게 싸우겠다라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또 이 선언을 어, 요압 장군에게 보냈겠죠. 그 요압 장군이 이 말씀을 의지하고 나아갔더니 결국은 어, 그 완전히 어, 이 에돔을 심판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말이 어떤 의미인지를 오늘 십이 절은 특별히 한 번 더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우리를 소극적으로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의지하고 나면요, 용감하게 행하게 됩니다. 하나님 의지하는 사람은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용감해집니다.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자기 의지하는 사람은요, 계속 상황을 살피고 그래서 어 뭐랄까요? 더 보수적으로 더 겁먹고 이렇게 되지만 자기 연약함을 알고 하나님 의지하는 사람은요, 진짜 용감하게 행할 수 있습니다. 사실 민수기에 보면 에돔과의 관계에 대해서 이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의 원수 에돔은 그들의 유산이 되며 어, 그의 원수 세일, 세일도 에돔이죠. 또 그들의 유산이 되고 그와 동시에 이스라엘은 용감히 행하리로다 했는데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에돔, 어, 세일, 그러니까 이 에돔 땅은 유산되게 하기 위해서 두셨는데, 발등상 되게 하기 위해 두셨는데, 그럼 그냥 자연스럽게 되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이 이 말씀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동할 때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의지하는 사람은 용, 강하여 용맹을 떨치게 되어 있습니다. 한편 여러분, 여기에 보면 어, 요압 장군을 보냈지만 요압 장군으로부터 그런 부정적인 리포트도 받았고요. 또 다윗이 사람의 구원은 헛됨입니다라고 하면서 요압 장군의 힘 가지고 이 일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만 이 일이 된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데, 이 고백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만약 에돔 정벌을 요압 장군이 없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고 요압 장군이니까 할 수 있다라고 믿고 보냈다고 하면 그것은 다윗의 불신앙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아니니까요. 또 요압은 그렇게 해서 승리하고 났다고 하면 더 자만해지게 되고 결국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다윗처럼 인간의 구원이 헛된 줄 알고 하나님 의지하는 자는요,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지만 요압을 의지하지 않게 되고 요압을 하나님 뜻 가운데서 통솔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초창기는 이와 같이 요압을요 사실 컨트롤하고 통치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후반부에 가면 다윗이 자기 스스로가 죄가 있고 나면요, 이 죄는요 참 가장 우리를 약하게 만드는 것이죠. 약하게 만들고 사람 의지하게 만들고 요압 없으면 안 되게 스스로를 만들어 버리죠. 그래서 요압도 망하고 다윗도 그로 말미암아 얼마나 큰 피해를 보게 되는지 모릅니다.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 없으면 안 된다라고 사람을 의지하는 거, 그 여러분 절대로 하나님의 사람이 해야 될 일이 아닌 것도 우리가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윗이 이 예기치 못한 일로 말미암아 당황스러웠지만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돌아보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고 나아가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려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상기시켜 주심으로 말미암아 발등상 신발 벗어 올려놓을 발판에 지나지 않는 에돔에 대한 승리를 믿음으로 먼저 선포하게 됨을 보게 됩니다. 요압을 보냈지만 돌아오는 리포트가 사실은 어 참 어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사기만 꺾이는 리포트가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일로 인하여서 더더욱 사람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용감하게 행하게 되고 결국 말씀의 말씀대로 에돔은 이스라엘의 신발을 벗어서 올려놓는 발판이 되게 하고 어, 큰 승리를 거두게 된 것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 정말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하나님 의지하고 사람 의지하지 않고 또 하나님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용감하게 행하여서 하나님께서 유산으로 주신 거 취하고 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람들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